안녕하십니까. 이십오 년생이 오춘봉입니다. 으, 두 말하면 잔소리, 세 말하면 곡반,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, 예, 구라빵 일도 없는 이십오 년생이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예, 또 지금 시간이 어, 이렇게 보면 예, 어, 네 시, 아, 다섯 시? 몇 시야 이거? 아, 네 시 오십 분이에요. 네 시 오십 분. 예, 네 시 오십 분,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입니다. 본방 전에 제가 어, 레시피를 이렇게 예, 신라면을 이용한 고추 신라면, 해장라면을 예, 레시피를 이렇게 끝내놓고 예, 오춘봉도 점심을 이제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예, 또 오늘도 어, 혼자 있다 보니까 이 짝저짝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점심이 좀 늦었네요. 뭐 이렇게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아, 입맛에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예, 지금 제가 레시피는 아직 업로드는 안 했고 이렇게 예, 뭐 업소용 예, 고추라면 고추 신라면 레시피를 이렇게 어, 오후 네 시 반 이짝 저짝 지금 요리를 바로 마쳤습니다. 마치고 저 뭐 춘봉이도 점심 먹어야죠, 그죠? 이렇게 신라면을 이용해서 예, 고추 신라면 레시피. 어, 좋아. 음. 그래. 예, 지금 학생들 주문이 하자는 저도 예, 간단히 이거 먹고 또 요리해야죠, 이렇게. 아이고. 야, 아이고 좋습니다. 예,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예, 구라뻥일도 없는 이십오 년생 오춘봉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아, 참. 그냥 뭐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, 또 어제 춘봉이가 어제 그 소맥을 한 잔 마셨더니 속을 좀 풀려고 예, 고추라면을 좀 시원하게 정말 또 맛있게 끓였습니다. 아우, 얼큰하고 시원합니다. 다들 식사들을 하셨나 모르겠습니다. 계란을 풀지 않고 삶은 계란을 넣었어요. 이제 속을 좀 보하려고. 그리고 국물이 끓였는데 국물이 아 진짜 야, 이런 국물이 나온다. 아, 진짜 제가 끓인 이 라면, 아, 제가 지금 오늘 끓였는데 그냥 이게 팔아야 되겠어, 이렇게 진짜로. 맛있는 정도가 아니라 제가 끓이고 제가 지금 놀래고 있어요. 그냥 이대로 팔아야 되겠어.
인대 찾으면
이제 칠월 어제 시작했는데 벌써 칠월 이일입니다.
몇 번데? 일파야?
새로운 시작.
한 번에 한 번에 할 수 있잖아.
예, 제가
한 번 연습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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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하루하루 입맛에 마음 담아서 우리 뽕스님이랑 하루, 하루하루 하고 있는데, 아유, 그냥 하루하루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.
알아서
진짜 개똥싸게 그냥 뭐 한 것도 없이 하루가 그냥 미친 듯이 가요. 요즘 얼마나 바쁜지 우리 뽕스님에도 고맙게도 아, 댓글 달아주면서 답글을 순, 손수 다 다는데요. 못 달고 있어요. 아유, 마음 그렇지 않은데.
너 안 먹어? 너 안 먹어?
가게도 혼자 사다 보니까 아유 이게 잡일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. 꼭 손님이 와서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되게 어, 허하고 약간 뭐랄까 해장이 필요했는데 이거 예, 고추 신라면 레시피로 속도 확 풀고 지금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우리가 살다 보면 물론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다른 거 있나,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하면 <laughs> 그 세 개만 가지고도 고추가 한 무더기라. 야, 물 없어. 그냥 정수기 받아.
네.
예, 지금 물이 다 떨어졌어요. 나도 이거 먹고선 해줄게 바로.
네.
음. 우리 친구들이 또 요리 기다리고 있어서 좀 부지런히 먹고 있습니다. 예, 고추가 사실은 무지하게 많이 들어갔는데 아, 충분히 그렇습니다. 특별한 일이 없으면 예, 남기질 않습니다. 특별한 일이 있지 않은 이상은. 아우, 지금 입안에 마비가 될 정도로 이 고추라면의 풍미를 다 맛보고 있어요. 아, 이건 면이 아니라 고추예요? 어우, 매콤함을 매콤함으로 누른다. 오우, 무지하게 매콤합니다. 예. 이거 국물을 좀, 좀 큰 접시가 필요하겠네. 아이고, 좀 큰 접시로 예, 완전 클리어했습니다. 아, 이거 밥을 말아도 좋지만 가능하면 점심때 밥은 잘 안 먹어요. 아, 진짜 올 한 해 알코올 쩐 게 쫙 내려가. 아, 정말 정말 시원합니다. 아, 매일 이렇게 해장하고 싶네. 아유, 엄청 맵습니다. 근데 그 매운맛을 즐길 줄 알아야 돼. 아, 춘봉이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남기지 않습니다. 아유, 마지막 고추까지 입장.
내가 보낸
입장.
나 받았습니다.
입장. 예, 이렇게 아, 간단하게 예, 춘봉의 점심. 오늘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 예, 나무늘보의 점심 이렇게 어, 이 송골송골 땀과 함께 예, 이렇게 완전 클리어했습니다. 아, 있습니다대로 없음대로 제가 아직 레시피는 올리지 않았지만 해장할 때 오춘봉처럼 예, 업소용 고추라면, 고추 신라면 레시피 어떨지 한번 추천해 봅니다. 이따 저녁 아홉 시 짜짜짜 예, 라이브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 땀이 너무나 아유 구라뻥식이죠? <laughs> 아유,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이따 저녁 때 뵐게요. 와, 콧물까지 땀. 이게 진땀이야. 예, 맛있게 먹으면서 뚫린 땀은 예, 보약이라 볼 수 있습니다. 어, 즐겁게 드시고 즐겁게 운동하고 하루를 즐겁게 살기를 오춘봉이 응원드리고 스트레스 우울증, 예, 김 한 장 깻잎 한 장만큼 날리도록 오춘봉이 성심을 다하는 방송으로 예, 매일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